안녕 짱구들. 자, 이창희 파이널 3회 질문 시작할게요. 20번부터. 자, 1보다 큰 자연수 k에 대해서 닫힌 구간 이럴 때 1보다 크고 닫힌 구간, 아하, 0부터 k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이게 있대. 극대값이 m일 때 두 직선 y는 m, x는 k와 y축 및 y는 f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2분의 9가 되도록 하는 k의 값은. 자, 그럼 이거 먼저 이걸 gt라 놓을게. Gt를 이렇게 놓을게. 자, 절대값 t-1 마이너스 t 플러스 1 이렇게 놓을게. 그럼 딱 보자마자 t가 1보다 작을 때, 그치? Gt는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t 플러스 2네. 그치? 그다음 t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대로 나와서 0 돼버리네. GT는 0이 돼버리네. 그래프만 대충 봐도 어떻게 돼? 자, 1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2. 그래프가 이렇게 되네. 아, 그지? T는 뭐? 일단 그래프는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 상황이야. 이 그래프가 요렇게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분류해 줄 때 얘네 둘이 요 안에 있을 때하고 걸쳐 있을 때하고 요쪽에 있을 때하고 분류를 해줘야 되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러면 또 x하고 2x가, 즉 2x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첫째, 2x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즉 x가 0보다는 어차피 크잖아. 그 다음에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지? 그러면 이제 fx는 이렇게 되잖아. X하고 2x인데 뭘 따라? 얘를 따르지 뭐. 마이너스 2t 플러스 2dt 이걸 따른다. 됐지? 자, 그러면 얘는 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 자, 그러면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x에서 빼. 알겠니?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x에서 뺀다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를 뺀다. 이해됐니? 자, 그러면 마이너스 4x제곱에서 빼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지? 그럼 얘는 뭐? 마이너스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3분의 2잖아. 됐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0하고 3분의 2, 뭐 이거 3분의 2라고 할까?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야. 0에서 3분의 2. 그지? 그럼 얘가 3분의 1이야. 근데 우리가 2분의 1까지만 가야 돼. 자, 2분의 1 넣어보자. 값이 얼마인가? 자, 2분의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3. 아, 왠지 넣는 게 더 편하겠다. 2분의 1. 2분의 1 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3 더하기 1이니 4분의 1이네. 자, 2분의 1은 한 요 정도라 칠게. 2분의 1. 1때 얘가 4분의 1이야. 그 다음 3분의 1일 때 값 한번 볼까? 3분의 1일 때 얘 넣으면 마이너스 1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3분의 1이네. 얘는 또 3분의 1이야. 그래서 그래프는 어디까지만? 여기까지만. 왜? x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알겠지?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이렇게 걸쳐 있을 때 x는 여기 있고 2x는 여기 있으면 x에서 1까지는, 그지? 자, 그래서 쟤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는 거지. 두 번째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x가 뭐 이렇게 할까? x가 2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범위를 나눈다면. 그래서 2분의 1보다 큰 쪽에서 이제 표현을 할 거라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이제 표현해 볼게. Fx는 integral x에서 1까지는 저걸 따르고, x에서 1까지는 예, 마이너스 2t 플러스 2 dt. 그 다음에 자, 1에서 2x까지는 저 gt가 이거 정적분 해봤자 0이지? 정적분 해봤자 0이란 말이야. 얘는 0이야. 얘는 0이야. 알겠어? 얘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 1하고 x라고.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네. 그럼 1, 뭐 2분의 1이면 1로 할까? 그러면 얘 2분의 1이면 됐니? 마이너스, 오, 잘못했구나. 쏘리. 그지? 이 뒤집혔네. X에서 1로 가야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큰일 날 뻔했다. 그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네. 그지? 그럼 여기서 접하고, 그다음 요 2분의 1 넣으면 값이 똑같지? 2분의 1 넣으면 4분의 1 똑같아. 아, 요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된다. 2분의 1에서 1 사이일 때. 이해됐니? 그리고 문제는 x하고 2x가, 그지? 요쪽에 있다. 그럼 어차피 정적분 해봤자 0이잖아. 그러면 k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요 k가 있다 쳐. 그럼 이제 요는 값이 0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왜? 여기 정적분 해봤자 0이잖아. 알겠니? 그래서 저렇게 됐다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지. 그래프 그리는 건 뭐 어렵지 않았지? 이제 됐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될 게 뭐냐? <coughs> 극대값이 m일 때, 3분의 1이야. 자, y는 m. 어이씨, 바로 부러져 버리네. 자, y는 3분의 1이야. 얘가 m이야. X는 k, 요 셈 k로 놨지. X는 ki. X는 ki. 그 다음에 얘랑, 그 다음에 얘랑, y축 및, 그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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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아하, 이 넓이 구하라는 뜻이야, 얘들아. 그럼 어떻게 구하면 돼? 당연하지? K 곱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근데 조심해야 돼, 이거. 여기가 지금 바뀌었어, 곡선이. 요 2분의 1이지? 2분의 1에서 바뀌었다니까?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해줘야 돼. 자, 됐니? 얘는 2분의 1에서 1까지. 아, 이거 먼저 해야지. 0에서 2분의 1까지.
0에서 2분의 1까지. 얘는 뭐였니? 0에서 2분의 1까지는. 이거 괜히 지웠나? 그지? 0에서 2분의 1까지는 뭐였어? 이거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dx. 그 다음에 이제 2분의 1에서 1까지는 기억하고 있다, 쌤이. x 마이너스 1의 제곱 dx잖아. 그지? 2분의 1에서 1까지. 그럼 얘 해보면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맞니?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0에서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8분의 1 더하기 4분의 1. 그럼 8분의 1이네. 얘는 8분의 1. 8분의 1. 얘는 3분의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하면 되겠지? 3분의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그러면 2분의 1에서, 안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니네 뭐 좀 어색하면 2분의 1에서 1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dx 하면 3분의 1에 보이니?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3분의 1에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2분의 1에서 1까지지. 그러면 3분의 1 마이너스 1 더하기 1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으면 24분의 1. 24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지. 자, 4분의 2에서 4분의 1 빼면 4분의 1 됐지. 그러면 곱하기 6 하면 24분의 6 더하기 1, 24분의 7. 24분의 7이 되는 거지. 됐니? 또 얘도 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 빼고 얘 빼는 거지. 아, 아니다. 쏘리. 여기 지금 계산 안 했지, 여기. 자, 3분의 1에서 이거 빼는 거지? 3분의 1에서 이걸 빼는 거야. 그럼 곱하기 8, 곱하기 8 하면 24분의 1. 24분의 1. 알겠니? 얘가 24분의 1. 그럼 얘는 또 두 개 더해서 뺄 거라고. 8분의 1가 곱하기 3. 24분의 4.
그러면은 6분의 1이지. 그러면 3분의 1k 마이너스 6분의 1이 2분의 9래. 2분의 9. 그러면 넘어오면 플러스 6분의 1. 그러면 곱하기 3, 곱하기 3 하면 6분의 28. 그러면 3분의 14는 3분의 k니까 보이니? K는 14가 되겠다. K는 14. 어렵지? K는 14가 되겠다. 알겠어? 자, 이렇게 했다라는 거. 뭐 많이 특별한 건 없어. 그대로만 따라와 주면 돼. 자, 이걸 구해가지고 그래프를 일단 그려. 그리고 나서 x하고 2x가 요쪽에 따를 것이냐, 또는 반반씩 여기로 올 거냐, 그 다음에 또 요쪽에 올 거냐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는데, 어차피 요쪽에 오는 놈은 1보다 큰 쪽에는 정적분 해봤자 어차피 0이야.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러면 이제 얘네 둘이 왼쪽에 있을 때, 그지? 이걸 따르잖아. 이 함수를 따르잖아. 이 함수를. 그래서 계산해서 그래프 여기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런 경우 x하고 2x인 경우, 그지? X는 요 있고 2x는 요 있는 경우, 그러면 x가 2분의 1하고 1 사이일 때, 2분의 1하고 1 사이일 때, 이때는 아까 x-1의 제곱이 나왔지. 그래서 이렇게 그렸고, 그 다음부터는 쭉 0이야. k까지. 그래서 이 넓이 구하는 거야. 알겠지? 자, 뭐 좀 계산이 좀 복잡해서 그렇지 그 정도는 니네 방법만 알면 충분히 할 수 있잖아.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